과정에서 힘들었던 점이 있나요?
어, 유오디아는 항상 어떤 이벤트가 있든지 행사가 있든지 예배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어, 이번 버스킹도 마찬가지로 어, 예배 준비를 병행하면서 해야 했던 게 시간이 촉박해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그렇다면 이번 버스킹에서 좋았던 점이 있었을까요?
일단 저희 유오디아 팀에서 싱어팀과 악기팀이 다 같이 무대선 첫 번째 공연이었어서 가장 뜻깊었고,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스승의 날 이벤트를 맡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그리고 예배 때처럼 친구들 다 같이 즐겨줘서 너무 행복했던 무대였어요.
무대는 만족스러우신가요?
아니요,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. 어, 원래 연습하던 것보다 너무 떨려서 막 손을 덜덜 떨면서 무대를 해가지고 조금 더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아쉬웠습니다.
혹시 노래 실력은 타고나신 건가요?
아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타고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.
어쩌다가 정인보 선생님이랑 오프닝을 기획하시게 된 건가요?
어, 저희 댄스부 담당 선생님이셔서 짧게라도 이제 살짝 등장을 하면 아이들 반응이 좋을 것 같아서 네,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
연, 공연 연습하면서 힘들었던 점이 있으신가요?
어, 아무래도 그 추는 애들보다 제가 춤을 좀 못 추는 편이어가지고 그 친구들이랑 비슷한 실력 나오게 하려고 좀 열심히 좀 연습했던 것 같아요.
무대 하기 전에 한다고 했을 때랑 나간 후에 그 주변 반응은 어땠나요?
그 나간다고 얘기를 했을 때는 좀 주변에서 어 화이팅 화이팅 이러면서 응원해주고 나가온 후에는 되게 잘했다고 칭찬 많이 해줬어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얘기를 안 했었어요. 될지 모르고. <laughs> 근데 참 감사하게도 뽑아주셔서 이렇게 했고, 그리고 나서 이제 하고 난 후 반응은 뭐 막 모르는 친구들도 막 말을 걸어줄 정도로 되게 많은 친구들이 관심을 가져줬고, 아는 친구들은 되게 잘했다고 수고했다고 해주셨고, 그리고 선생님들께서도 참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. 잘했다고. 그래서 되게 감사했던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
첫 번째 질문으로 버- 이번 버스킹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?
음, 일단 학생의 학생들의 권유도 있었고, 음, 뭐 선생님들 <laughs> 권유도 조금 있었고, 그리고 아무래도 처음 왔으니까 그래도 안 한다고 하면 너무 모양 빠지기도 하고, 그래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
두 번째 질문으로 학생회에서 처음 제의를 받았을 때 심경이 어떠셨나요?
음, 약간 심란하긴 했는데 그래도 한 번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서. 근데 버스킹이 사실 뭐 축제 이런 것보다는 규모가 작으니까 오히려 그래 어, 작은 거 그냥 좀 부담 없이 부담 좀 덜 하게 해서 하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버스킹에서 비와이 Forever라는 곡을 했었어요. 어, 곡 선정 이유는 제가 평소에 좀 이제 힙합이나 랩 쪽 음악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, 그거, 그게 아니더라도 좀 빠른 노래들을 좋아했는데, 어, 그런 류의 노래들 중에 가사에 욕이 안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우리 학교 좀 기독교적인 창립 이념에도 맞고 하는 곡이 비와이 Forever라고 생각해서 그 곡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
그러면 연습은 어느 정도 하셨나요?
연습, 연습은 어, 사실은 <clears throat> 그 노래가 나온 지 오래된 노래기도 하고 평소에 노래방에서 즐겨 부르던 노래라서 연습을 따로 하진 않았고, 어, 가사를 외우려다가 못 외워서 거의 뭐 연습은 안 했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. 리허설 때 한두 번 해본 게 전부입니다.
나간 후에 주변 반응은 어땠나요?
주변 반응은 어, 학생회 하는 친구한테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리허설 할 때보다 잘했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그냥 뭐 괜찮았구나 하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서 이제 특히 수업 들어가는 반 친구들이 이제 만날 때마다 아, 선생님 그거 잘 들었다고 얘기를 해줘서 굉장히 고맙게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줘서 어 그래 나쁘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근데 또 얘기 들어보니까 어떤 학생은 저보고 잼민이 같다 그랬다고 얘기를 <laughs> 들은 적도 있어서 네, 어, 여러 가지 평가가 교차하겠죠. 근데 직접 들은 거는 되게 어, 대부분 좋은 평가였습니다.